서귀포시 지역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서귀포 소식입니다. 서귀포시청의 장윤아 주무관 연결합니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청입니다.
네, 오늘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서귀포시가 어려운 사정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동거부부들에게 특별히 아름다운 날을 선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성산읍 혼인지에서 동거부부 사랑의 결혼식이 열렸는데요. 서귀포시에 사는 네 쌍의 다문화 부부가 그 주인공입니다. 화촉 점화를 시작으로 성혼선언문 낭독과 축하 공연 등이 이어졌는데요. 다문화 동아리의 공연은 이들에게 더욱 특별한 추억이 됐습니다. 동거부부 사랑의 결혼식은 서귀포시 여성단체 협의회 등 여러 기관이 함께 마련해 진행됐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한 이 년 정도 이제 합동 결혼식을 올리지 못했는데 원래 이십이 년도에는 네 쌍의 부부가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사랑의 결혼식을 이제 하게 됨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작된 서귀포시 동거부부 사랑의 결혼식에서는 지난 이천십구 년까지 이백오십육 쌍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축제의 계절 가을답게 모처럼 서귀포시의 다양한 축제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중단됐거나 비대면으로 축소 진행됐던 가을 축제가 다음 달까지 서귀포 지역 곳곳에서 열리는데요. 대표 축제인 서귀포 칠십리 축제를 비롯해 하영올레 걷기와 야호 페스티벌, 도민체전, 감귤박람회 등 십여 개의 축제가 주말마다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좀 더 자세한 축제 일정은 서귀포시 공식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에스엔에스와 시정소식지 희망서귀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축제들이 연이어 열린다고 하니까 서귀포시의 다양한 축제를 즐기면서 이 가을의 정취도 만끽하시고 또 좋은 추억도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들어볼게요.
네, 지난 삼 일 남원읍 물영아리 오름 일원에서 습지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올해 네 번째로 열린 이번 문화제는 서귀포 람사르 습지도시 지역관리위원회가 주관해 습지탐방과 체험부스 운영, 전통음식 재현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지난 오월 물영아리 오름 습지로 서귀포시가 람사르 습지도시 국제인증을 받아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람사르 습지도시 인증으로 남원읍은 앞으로 육 년간 람사르 상표를 활용한 판촉과 생태관광을 활성화하고 정부로부터 각종 지원과 혜택을 받게 됩니다.
습지도시의 그 발전을 위해서는 우선 지역 주민들의 참여와 관심을 이끌어내는 게 무척 중요한데요. 아울러 그 습지의 그 보전과 가치 발굴에 대한 그런 연구 또한 매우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그 습지도시의 그 출발점이라 생각하고 어, 가장 모범적인 습지도시로 나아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서귀포시는 람사르 습지도시 인증을 계기로 습지 보전 노력이 지역사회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방침입니다. 지역 내 복지 사각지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서귀포시 희망소도리 발굴단이 오늘 출범식을 가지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출범식에는 편의점이나 약국 등 생활 밀착형 업종과 민간복지기관, 공공기관 등 쉰세 개 기관 단체가 모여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협약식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서귀포시가 개설한 서귀포 희망소도리 카카오톡 오픈 채널을 활용해 위기에 처한 분들을 찾아내 복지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매년 읍면 동사무소를 찾아다니며 어려운 이웃을 위해 보일러 점검 수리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복지사각지대에 계신 소외된 이웃은 없는지 더욱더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게 될 것이고 한 분이라도 더 찾아내어 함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서귀포시는 또 주택임대 사업자와의 업무 협력을 통해 월세 체납 등의 어려움을 겪는 주거 취약 가구를 돕고 원격검침 수도요금 빅데이터 사업을 적극 활용하는 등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체계를 더욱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